안녕하세요. 매일 새벽 따끈따끈한 최저가 핫딜 정보만을 제공해드리는 세상의 모든 핫딜입니다. 오늘은 요즘 노트북 시장에서 역대급 미친 할인을 하고 있는 LG전자의 간판 노트북이죠. 2024 그램 16인치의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대기업 제품인데 할인해봤자 얼마나 하겠어? 라고 생각하는 순간 여러분은 좋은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51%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LG 그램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빠르게 훑고 지나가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239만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시 할인을 무려 60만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와우 즉시 할인 89,500원, 와우 쿠폰 할인 222,430원, 카드 할인 295,620원 할인 혜택까지 받아서 무려 118만 2,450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239만원짜리 LG 그램 16인치 노트북을 118만 2,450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121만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할인폭이 블랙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런 미친 할인 정보는 오직 아따리뷰에서만 누구보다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으시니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새벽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그램은 얼마나 가벼울까요? 무려 1199g으로 그램답게 매우 얇고 가볍습니다. 디스플레이는 WQXGA 초고해상도로 프로페셔널 디스플레이입니다. 또한 40.6cm나 되는 대화면이기 때문에 게임이나 다양한 작업을 하실 때 쾌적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색재현율은 무려 DCI P3 99%나 되기 때문에 영화 감상이나 그래픽 작업까지 모든 색을 정확하게 표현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빛반사를 낮춘 anti-glare 패널이 탑재되어 야외에서도 편리한 작업이 가능하도록 도와줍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최신 인텔 13세대 CPU를 탑재하였기 때문에 그래픽 작업부터 영상 편집, 실감나는 게임까지 가능한 강력한 성능을 제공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음향인데요. 생생한 입체 사운드로 더욱 몰입감을 높여주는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해주기 때문에 영화관 같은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편의 기능으로는 윈도우 11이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으며 슬림한 바디이지만 부족함 없는 다양한 포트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